안녕하세요. 저희들은 맨날 간판을 달고 띄고, 오늘은 지지옥션의 기존의 채널 간판을 철거하고 새로 제작을 해서 교체하는 교체 작업입니다. 지지옥션의 기존 채널 간판이 많이 오래되어서 낡고 쌍도 바람도 엘이디도 또 투명이 되었고 새로 교체를 하느니 새로 제작을 한 교체를 해서 새로 기존의 간판을 떼어내고 새로 제작을 하여서 설치하는 작업입니다. 먼저 지지옥션 간판을 철거를 한 지지옥션 기존의 간판은 채널을 한 자씩 붙여가지고 많이 튀어나오고 해서 지금 트라스를 하나로 해서 옥션을 하나로 묶어서 작업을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측면에도 지지옥션의 마크는 비조명이었는데 새로 조명용으로 작업하고 지금 지지옥션 채널 간판을 지금 철거를 하고 있습니다. 벽에 그 예전에 간판 철거하기 전의 모습으로 보이는데요. 작업을 한 지 작년 연말에 눈이 많이 내리는 연말에 작업을 하였습니다. 날짜가 그렇게 잡혀서 비가 와도 작업을 미룰 수가 없었습니다. 서로 약속이 있을 때 지금 간판을 기존에 있던 채널 간판을 철거를 하고 저 뒤에 작업 트럭 위에 보이는 채널을 지금 새로 제작한 채널, 눈이 와가 많이 와가지고 를 조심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지옥션 간판은 전에는 하나로 한 자씩 작업을 하였는데 이번에는 한 번에 지지옥션 네 자를 한 번에 제작을 하였습니다. 지지옥션으로 새로 철거를 한 자리에 지금 올려서 작업을 할 것입니다. 지지옥션은 지지자산운용으로 여러 가지 작업을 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 지지옥션 옆에 마크도 작업을 하였고 지금 이제 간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지옥션이 청파동 사옥이죠. 청파동 사옥에 지금 간판을 올리고 비가 오는 날이라 안전에 많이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은 간판은 지금 올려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눈이 많이 오고 있는데 그 작업하던 날도 눈이 많이 내렸습니다. 시공팀이 고생을 많이 했죠. 눈이 엄청 많이 내리는 게 지금 영상으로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고객과의 약속이 있으면은 맞추기 위하여 악조건 속에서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을 하지 않던 날에 내리던 눈은 낭만이 있고 좋았는데 작업을 하는 중에 내리는 굉장히 작업을 어렵고 힘들게 만드는 점핑을 하고 있습니다.
눈은 쉬지 않고 내리고 이제 마지막 조금 있으면 마무리 작업을 할 것 같은데 좌우로 움직이면서 트라스를 고정을 시키고 있습니다. 하늘은 뚫렸는지 눈은 그냥 계속 내려. 십이월의 어느 날, 이천이 년 십이월의 어느 날 작업을 하는 날, 눈 내리는 날은 또 다른 오랜 시간 하는 추억. 지금 지지옥션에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이제 야간 또 눈이 야간에 조명이 들어온 모습도 봐야 되겠죠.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서 불이 아주 밝게 들어와 작업은 이렇게 멋지게 끝났습니다. 감사합니다.